연습을 한번 해볼까요?
Give me a call.
좋아요. 어, 생각보다 너무 크게 해주셔서 지금 약간 움찔했어요.
자, 뒷줄 분들 저희가 여러분 얼굴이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굉장히 잘 보이고 입 모양 안 하시는 것도 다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우리 한번 Baby Baby만큼은 스트레스 푼다고 생각하고 신나게 한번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Give me a call!
어, 좋습니다. 감동적이에요. 이렇게만 해주시면 저희가 신나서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리파리 들려드릴게요.
만나지 말자 제발, 연락도 말라 제발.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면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맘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. 저기 멋진 밉다가도 그리워. 너 없이 못 살아. Give me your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 줘요. Give me your call, baby, baby. 매일 날 기다려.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Oh, oh, oh. 날 울리지 마. No. 소리 질러!